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감사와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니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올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순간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해 주셨건만 주님 보시기에 부족하고 죄 많은 삶을 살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우리 부족함을 긍휼히 여기사 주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옵시고 주의 사랑의 손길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대강절 셋째 주를 맞아 상처 입고 배고프고 외로움에 쓸쓸한 이웃들에게 사랑과 나눔을 나누게 하시고 주님께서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셔서 저희를 위해 생명 주셨음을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성탄의 기쁨과 사랑이 우리 가정과 교회, 이웃 가운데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혼란의 시간이 속히 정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정자들로부터 모든 이 나라의 정치인들은 서로를 위하여 불신하고 극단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들끓고 있는 이 혼돈의 시기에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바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치권에 하나님의 공의와 지혜가 임하게 하시고 혼란과 다툼 속에서도 진리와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다시금 이 땅에 정의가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사랑이 넘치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가서 제자 삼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지역사회 복음화와 인류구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주신 사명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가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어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지난주부터 사랑의 열매 달기가 진행 중에 있으며 다음 주에 있을 성탄절 기념 사랑의 헌혈 행사에 모든 성도가 동참하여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글로벌 하모니 교회가 오늘부터 성전으로 분기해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글로벌 성도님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최용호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을 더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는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해에는 더욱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계획과 결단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해 동안 수고하고 헌신하신 교역자들과 교회 각 기관에서 헌신하는 손길들을 복을 내려주시고 새해에도 교회 일꾼으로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주계와 인터넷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처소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새벽을 열고 주님 전으로 달려나온 행복한 베다니 찬양대의 찬양이 울려 퍼질 때 하나님이 영광 돌려받으시고 듣는 우리에게는 기쁨과 은혜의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